십삼 년 전에도 귀궁 팔척귀가 있었다고. 여리 충격. 알고 보니 외할머니 넙덕이. 그 팔척귀랑 궐에서 한판 붙었었다고. 임금 이정의 고백. 그 귀신 우리 아버지 몸에 들어갔었어. 선왕이 악취 속에 죽어가던 그날 팔척귀 때문이었다. 최종 빌런 등장. 모든 흑막은 바로 김, 봉, 인. 그는 무속을 금지한 나라에서 몰래 다 조종 중. 관직자들 약점 다 쥐고 있었던 풍산, 문초당에도 언젠가 나간다 여유 철철. 근데 윤갑은 대체 누구야? 십삼 년 전 강철의 승천을 막은 아이 혹시 윤가? 이제 여리는 강철에 대한 오해도 풀렸고 둘의 관계에도 변화가? 설렘각. 귀궁 점점 미쳐간다. 다음 화가 너무 궁금한데. 십삼 년 전에도 귀궁 팔척귀가 있었다고. 여리 충격. 알고 보니 외할머니 넙덕이. 그 팔척귀랑 궐에서 한판 붙었었다고. 임금 이정의 고백. 그 귀신 우리 아버지 몸에 들어갔었어. 선왕이 악취 속에 죽어가던 그날 팔척귀.